고객의 안전과 서비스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을 위해 달려왔습니다. 안전함, 정확함, 편안함. 그 가치들이 모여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에스알과 현대로템이 함께 만든 찬란한 역사가 지금 시작됩니다. 오백팔십이 일 찬란한 역사의 시작. 이천십사 년 삼월 십팔 일 에스알은 현대로템과 고속철도 차량 구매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세계적인 기술력을 갖춘 현대로템 창원 공장에서 차량 제작에 돌입하였으며 고객의 안전과 서비스를 위해 각 공정 단계마다 최상의 품질을 담아내었습니다. 동력차 차체 제작 및 도장 작업, 동력차 의장 작업 공정, 동력차 대차 작업 공정, 객차 차체 제작 공정, 객차 의장 작업 공정, 객차 대차 작업 공정, 완성차 시험. 그리고 오늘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일 에스알 고속철도 차량 일 호 편성이 출고되었습니다. 안전한 열차, 정확한 열차, 편안한 열차. 에스알 고속열차는 고객에게 만족과 신뢰를 줄 수 있도록 편리한 서비스와 혁신적인 기술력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경부고속선과 호남고속선을 운행할 에스알 고속열차는 동력차와 객차 등 모두 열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객실창 구조 개선, 승하차 손잡이 및 승강문 발판 개선, 열과 연기를 동시에 감지할 수 있는 화재 경보장치 장착 등 안전설비를 대폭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동력차와 객차의 완충장치를 일체형으로 제작하여 강도와 안전성을 높였으며 만일의 장애에 대비해서 기존 차량보다 진단 제어 장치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하였습니다. 총 길이 이백일 미터, 폭 이 점 구일 미터의 탄환형 컨셉으로 디자인되어 최초 개발 열차 좌석 대비 십삼 퍼센트 증가한 사백십 석으로 수송 능력이 월등히 증가하였습니다. 자주와 베이지색의 조화로 세련미를 강조한 에스알 고속열차는 외관뿐 아니라 고객의 편의를 고려하여 열차 내부 곳곳의 시설을 개선했습니다.
좌석의 인체공학적인 슬림 핏 디자인과 항공기형 접이식 테이블, reclining 시트를 적용하여 더 많은 고객을 수용하면서도 좌석 간 공간을 넓혀 여행의 편안함을 더했습니다. 또한 각 좌석마다 콘센트와 미색 조명을 설치하였으며 포지 인터넷으로 여행 중에도 인터넷과 스마트 기기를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에스알 고속열차의 특실에는 국내 열차에서는 최초로 밀폐형 짐칸을 설치하여 고객 소지품의 보안까지 배려하였으며 목베개와 특실 좌석, 식음료 서비스 등 고속열차 여행의 품격을 높였습니다. 에스알과 현대로템이 탄생시킨 편리한 서비스와 혁신적인 기술, 안전함, 편안함, 정확함을 넘어 한국 철도 역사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에스알 고속열차. 땀과 열정이 담긴 오백팔십이 일을 지나 지금 에스알 고속열차가 찬란한 역사를 향해 나아갑니다.